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조선일보에 참 대단한 기사가 실렸습니다. 국민에게 총뿌리를 못 겨눠서 명령을 거부했다고? 아니야. 그들은 동료 장교까지 참혹하게 죽인 좌익일 뿐이야. 어, 이재명 대통령이 여순 사건 칠십칠 주년을 맞이한 메시지에서 어, 그 여순 반란 사건의 그 주도 세력에게 정당성을 부여하는 그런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 그때 현장에 있었던 최석신 장군이 인터뷰에서 그렇게 했습니다. 내용을 조금만 보겠습니다. 아, 이분인데요. 그건 거짓말입니다. 노병은 잠시 말을 멈추고 입술을 굳게 다물었다. 애써 분노를 참는 표정이었다. 최석신, 아흔일곱 살, 내일 모레 백 살이 되시는 분입니다. 예비역 소장. 최석신 장군은 국가는 부당한 명령을 내린 적 없었고 좌익 공산주의자들은 대한민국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눴다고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말했다. 최석신 장군은 여수 십사 연대의 장교 중 마지막 생존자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십사 연대 침투해 있던 남로당 세력이 일으킨 무장반란으로 시작된 것이 여순 사건이었다. 그를 이십일일 서울 종로구 자택에서 만났다. 집에서도 보행기를 짚고 다닐 정도로 건강이 좋지 않지만 인터뷰에 응한 이유를 나도 역사의 진실을 제대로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라고 했다. 그가 거짓말이라고 한 것은 지난 십구일 이재명 대통령이 페이스북에 쓴 글을 두고 한 말이었다. 이 대통령은 여순 사건이 촉발했던 이유에 대해 국민을 보호해야 할 군인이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눌 수 없었기 때문에 제주 사삼 사건 진압이라는 부당한 명령을 거부했다고 했다. 최 장군은 사삼을 진압하라는 명령을 어째서 부당한 것이라고 하느냐고 반문했다. 결과적으로 무고한 민간인이 많이 희생된 것은 사실이지만 나라에서 진압 명령을 내린 대상은 무고한 민간인이 아니라 폭동을 일으킨 남로당 세력이었다. 참 기가 막힙니다. 무고한 민간인을 진압하라는 것이 아니었다. 폭동을 일으킨 공산주의자들, 남로당을 진압하라는 것이었다. 그것이 왜 부당한 명령이냐.
이렇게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서 아흔일곱 대신 마지막 여순 사건 현장에 계셨던 최석신 장군이 질타를 하고 있는 그 인터뷰, 너무나 중요한 인터뷰 여러분과 소개해드립니다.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눈 건 오히려 남로당 세력이었다. 우리 국군이 아니다. 진압 명령이 왜 부당한가? 여기 이제 보행기가 있는 사진이 있고요. 네. 아유, 어, 모습이 이렇게 엄숙할 수가 없습니다. 대단히 이재명 대통령에게 화가 나 있는 그러한 표정이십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부당한 명령 발언은 거짓이다. 공산주의자들이 체제를 뒤엎으려 폭동을 벌인 게 여순 사건의 본질이다. 그걸 봉기 혹은 항쟁이라고 부른다면 내 동료들은 뭘 위해 죽은 거냐? 으아! 이재명 대통령은 최 장군의 이 질타에 대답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투자, 재건축 딱지로 수십억 차익을 벌었던 민심에 불을 지른 부동산 사인방, 이상경 국토교통부 일 차관, 구윤철 경제부총리 겸 기획부 장관, 이억원 금융위원장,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 당신들이 내놓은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집값이 안정되면 사라던 이상경 국토부 일 차관, 갭 투자로 판교에 사십억 아파트 보유. 김용범 반포동에 입주권 사들이고 구윤철 이억 원은 개포동 갭 투자. 다주택 이찬진 상가 두 채도 보유하고 있다. 대법원이 재판 최종 심사하라는 것은 헌법에 명시되어 있다. 따라서 지금 민주당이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는 사심제는 위헌의 소지가 있다.
대법관을 늘려서 이재명 대통령 임기 내에 스물두 명 임명한다는 것. 코드 인사로 재판 독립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 재판 당사자인 변호사가 법관을 평가하는 법원 평가제, 법관들이 소신 있게 재판하는 것이 힘들어질 것이다. 사심제를 도입할 때는 재판 불복 현상이 심화될 것이다. 사건 종결이 지연되고 재판 비용도 증가될 것이다. 사건 종결 지연되는 것을 견뎌낼 수 있고 재판 비용이 증가되는 것을 견뎌낼 수 있는 사람 누구? 돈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 법조계에서는 사실상 사심제이자 위헌 요소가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재판소원이 그렇다는 겁니다. 사법권은 법원에 있고 최고 법원은 대법원으로 한다는 헌법 백일 조 일 항 이 항, 대법원이 재판을 최종 심사할 권한을 가진다는 헌법 백칠 조 이 항과 배치된다. 최민희 국회 과방위원장, 국감 기간 중 지난 토요일 딸 결혼을 국회 사랑채에서 지냈던 그분, 최민희 과방위원장이 내 보도는 편향됐다. 엠비씨 보도본부장을 퇴장시켰습니다. 국회에서 업무 보고 받다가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위원장이 상임위원회를 사유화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국민 울화를 돋우는 정책 책임자들 부동산 내로남불, 조선일보 사설 제목입니다. 조선일보 사설, 정치인 결혼식 해명에 등장한 양자 역학, 국민 우롱이다. 별건 수사는 진실을 왜곡한다. 법원의 검찰 비판. 별건 수사 논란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 오래된 수사 악습이다. 검찰이 한때 별건 수사를 금지하는 개선 방안을 검토하기도 했다. 그러나 흐지부지 됐고 그 관행이 바뀌지 않고 특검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무엇보다 어떻게든 수사 성과를 내려는 일부 검사들의 욕심과 공명심 때문이다. 그런 검사들 때문에 전차, 전체 검찰이 욕을 먹고 있다. 이제라도 그 관행에서 벗어나야 된다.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에 대해서 일 심에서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주가 조작 혐의를 받고 있었는데요. 거기에 대한 사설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